자, 외부부터 보시면 이렇게 개인적으로 이제 필로티 주차장들이 있고요. 네, 전체적으로는 네 개 동으로 형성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그리고 개인 창고들도, 어, 주차장 안쪽에 있고요. 자, 이제 현관부터 일 층이 현관이에요. 현관부터 이제 올라가 볼게요. 자, 외부에서는 이제 이 층 높이인데요. 이 층부터는 이제 거실하고 주방, 그리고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바닥은 이제 타일 바닥이라서 뭐 겨울에 난방을 할 시에 연, 열 전도율 같은 것도 좋고요. 자, 여긴 다용도실, 여기다 이제 세탁기 넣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주방 보시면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 있고 냉장고도 이제 빌트인 돼 있고요. 자, 이제 다음 층은 이제 삼 층, 예, 삼 층으로 이제 가볼게요. 아, 가기 전에 이렇게 화장실이 따로 있습니다. 예, 타운하우스 특징들이 보면은 아래층에 화장실은 좀 작아요. 그러니까 게스트 화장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계단에 창도 있어서 어, 햇살도 잘 들어옵니다. 자, 이번 층부터는 이제 방이, 방이 나오겠죠. 자, 여기 첫 번째 방. 어, 나란히 방들이 이제 붙어 있습니다. 이쪽 방에는 이렇게 붙박이장 설치가 되어 있고요. 뭐 층마다 화장실이 있어야겠죠? 자, 메인 욕실입니다. 어, 환기창 있고 샤워 칸막이 설치되어 있고요. 비데까지 있고. 자, 그 다음 층 올라가 볼게요. 타운하우스는 아무래도 이렇게 좀 약간 분리되게끔 좀 설계를 해요. 자, 이번 이제 마지막 층이죠. 자, 여기도 이제 층고가 이렇게 높고 화장대 그리고 붙박이장. 여기 침실로 거의 사용하게끔 나온 거예요. 이제 부부 침실이죠. 네, 바로 이제 욕실이 있습니다.
어, 이 방도 에어컨이 있고요. 자, 이제 위에 이제 하늘 테라스예요. 예, 널찍하게 이제 부부끼리 이제 이쁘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전체적으로는 에어컨 두 대가 설치되면서 어, 스타일러까지 이렇게 옵션으로 있네요. 그리고 비디오폰 달려있고 난방 온도 조절기까지. 이런 분리된 구조 좋아하시면 어, 삼, 사인 거주하기 딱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